자, 계속 가보도록 하죠. 타이탄 협곡입니다. 꽤 긴 부분 중 하나인데 상당히 전투가 많이 일어나요. 네, 경험치를 쭉 올릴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안젤라 데스가 있다면 파티에 안젤라 데스가 파티를 탈퇴하는 부분이기도 하죠. 있다면 이쯤에 갔을 때 타, 파티가 탈퇴해요.
Ranger Team, this is Ranger Command. Come, Echo, can you read?
바로 이 부분에서.
Ranger Command, you copy this? All right, Echo one, listen.
잘 안 들린다.
Lost signal.
어, 에코원, 내 말 잘 듣도록.
We'll a dead zone. May lose contact.
신호가 없어진 것으로 미뤄 볼 때 현재 통신 사각지대에 있는 듯하다.
Radio on, and we'll at regular intervals. Copy?
예, 연결이 끊길지도 모르, 모르, 라디오를 항상 켜. 주기적시 알겠나? 뭐라는지 모르겠다. 야.
ten four, Echo. Now, one last thing. What's the status on the Demanta radio tower? On the route.
어, 길을 찾았다.
Good work, Echo. Zara will want to review return.
잘했다, 에코. 에코.
Demanta ASAP.
복귀하면
Another review these broadcasts of anxious than ever to learn where they're need that tower.
사가라.
Copy?
뭐라는 거야? 어, 모르, 모르겠지만 일단 가보면 되잖아?
Roger, Echo one. Good luck.
여기 보면은 이렇게 큰 자국이 있죠? 예, 예, 이거는 폭발에 의한 흔적입니다. 이제 가다 보면 핵수, 핵수류탄이라는 게 나오는데 핵폭발 수류탄이에요. 예. 그걸로 인해서 이렇게 이런 자국이 생기는 거죠. 혹시 의사는 없나요? 레인저한테 부탁하지 마십시오. 절대 아무것도 안, 아무도 안 돕는 놈들이니까 라고 굉장히 얘는 레인저에 대해서 안 좋은 기억을 갖고 있는 놈인 것 같고, 얘는 어, 저한테 도움을 요청하고 있군요. 선뜻 미소를 지어 보이는 멋진 나이든 흑인 여성입니다. 손이랑 얼굴에 생채기가 좀 나있지만 대-, 다른 부분은 멀쩡해 보입니다. 멀쩡한 사람을 찾기가 힘든 부-, 세상인가? 아는 체해서 고마워요, 친구들. 엄청 큰 곤경에 처해 있었거든요. 정말로 안전지대 바로 바깥에서 레이더 놈들한테 습격당했는데 그것도 모자라서 우리 부상자들이 미친 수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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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뭐야. 아니, 수도승들의 병원으로 데려가기도 전에 과다출혈로 죽을 판이에요. 이미 소떼도 거의 다 잃었고 말이죠. 혹시 당신들, 당신들 중에 의사는 없나요? 치료해 주시면 값은 기꺼이 쳐드릴게요. 의사가 왜 필요하십니까? 불쌍한 박사 영감이 지저분한 칼에 복부를 찔렸거든요. 이제는 상태가 하도 나빠져서 눈이, 눈도 제대로 못 뜨고 있어요. 콜로라도 지방, 이쪽 지방에서는 박사가 가장 뛰어난 의사 양반인데 정말 애석한 일이죠. 어, 얘가 의사인데 의사가 다치고, 다친 거구나.
부목 같은 거 일단 치료해주죠. 얘가, 어, 외과의가 팔. 외과의 늘려주는 기술 책은 있지만 기술 장신구는 없네. 백 퍼센트입니다. 팔 정도면 뭐 챕터 원에서는 백 퍼센트 떠야지. 큰 상처는 이제 봉합이 끝났으며 박사가 다시 원기를 되찾았습니다. 박사는 눈에도 생기가 도, 돌아옵니다. 하나님 맙소사, 엄청 아프구먼. 가, 가, 가만, 내가 아직 살아있잖아. 이, 이대로 죽는 줄 알았는데 말이야. 자네들이 날 치료한 건가, 레인저? <coughs> 그렇다면 갚지 못할 빚을 졌구만. 그 마귀놈, 마귀놈의 칼이 얼마나 더러운지 보고는 확실히 죽었겠구나 싶어. <laughs> 뭐 방금 치료된 사람이면 말을 들어줄 편이, 줄이는 편이 좋겠지. 안 그런가? 목숨을 신세졌으니 뭐든 내가 보답해 줄 만한 게 있다면 말만 하시게. 내가 가진 물질은 뭐든지 가져가도 좋네. 공짜로 가져가래요. 하지만 공짜는 아니야. 직접 보면 모든 물품을 일 달러로 팔긴 하죠. 그러니까 공짜라고 준다고 해도 일 달러로 팔게 돼 있어요. 영 원짜리 물건은 못 만드, 그러니까 설정을 못 하나 봐요. <clears throat> 자, 어쨌든 이제 다 가져갑니다. 예, 공짜로 준다는데. 다 일 원이에요. 그 트라우마 이것만 얘한테, 로즈한테 주고 나머지는 내가 갖고 있으면 되겠죠. <clears throat> 만큼만 남겨두라고? 남겨둬야 돼? 그래야 돼? 그렇진 않죠? 내가 다 가져왔는데, 아, 근데 안 남겨놔서 왠지, 어, 가슴이 찔린다? 다친 카우보이. 얘도 치료해주죠. 칠십칠 퍼센트가 뜨는군요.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 자, 치료해주고요. 자, 치료해줬습니다. 백 스크랩을 보상으로 받았네요. 박사가 무사하다고요? 정말 잘 됐군요. 나머지 녀석들은 박사가 치료할 수 있을 거예요. 고마워요, 레인저 여러분. 당신들이 아니었, 아니었으면 박사, 박사 영감이 꼼짝없이 죽었을 거예요. 자, 약속했던 대로 보답을 드릴게요. 하면서 백 그랩, 백 스크랩을, 어, 이 손에다가 쥐어줬군요. 소가 몇 명, 몇 마리 놀란 것 같습니다. 어, 이름이 뭐죠?
여기서, 어, 얘네들의 성격을 다 알 수 있는데요. 얘는, 예, 어, 인정 깊고 좀, 그니까 뭐, 그냥 착하고 리더십 있고 뭐 그런 애 같고, 박사는, 어, 약간 개방적인 성격의, 예, 그런 성격인 것 같고요. 예, 하우디는 폐쇄적인 성격의 레인저를 굉장히 싫어하는, 예, 싫어하죠. 그 이유가 있어요, 다. 마지막으로 더 부탁 하나만 들어달래. 뭔데? 바트라는 녀석이 검은소로 가서 조공을 바치기로 하고 수도승 호위대, 호위대원을 받아오겠다고 했대요. 어, 이거는 이 타이탄 협곡이 어떤 곳인지를 알면은 이 말을, 어, 이해할 수 있는데요. 이 타이탄 협곡이란 곳은요, 수도승이라는 데가 애들이 있어요. 호위대원, 수도승 호위대원이라는 애들이 있는데, 이 수도승 호위대원이 이 협곡을 지나가는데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도록 호위를 해줍니다. 근데 웃긴 건 얘네들은, 어, 어, 호위해주는 대신 이제 조공이라는 거 받아요. 뭐 물상인한테는 물을 좀 받고, 예, 소떼, 어, 소장사하는 사람들 소를 한두 마리, 그러니까 조금씩 받는 거야. 그 사람들 가지고 있는 물건들을. 그러면서 호의를 해주는 거죠. 근데 웃긴 건 호위대원이라는 게 한 명인데요. 어, 무슨 일이 일어났다. 그러면 호위대원은 자폭을 해요. 네, 자폭병이에요. 자폭병. 그래서 자폭병으로 자기가 승화해서 적들을 물리칩니다. 근데 웃긴 건 그렇게, 어, 자폭을 하잖아? 그러면은 이제 목적지에 어떻게든 이렇게 겨우겨우 도착을 해도 수도 호위대원이 없잖아요. 어, 동행했던 호, 호위대원이 없잖아. 그러니까 또 입구 그 마지막 그 검문소 마지막 그 입구에서는 없는 걸로 치는 거야. 없는 걸로. <laughs> 웃기지 않나요? 하긴 뭐 근데 시스템상 조공은 맨 마지막 검문소에서 받게 돼 있기 때문에, 네, 그 조공만 내면 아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이제, 어, 조공을 바치기로 하고 수도, 수도승 호위 대원을 받아오겠다고 지금 갔던 거예요. 이 바트라는 애가. 근데 그게 네 시간 전의 일이래. 그 정도면 못해도 세 번은 왔다 갔다 할 시간이래요. 음, 다몬타로 보내달래요. 만약 공격에 처했으면. 그럼 얘한테, 예, 조공 뭐 이런 걸 알려주죠. 내가 지금 설명했던 거를, 예, 자, 더 자세하게 말을 해줍니다. 게다가 이 놀란 소떼들은요, 어, 동물 이 교감자 스킬이 있으면 이렇게 진정을 시키, 시켜줄 수가 있는데요.
여기가 참 세력 구조가 참 재밌어요. 이 수도승이 그런, 어, 저 좀 약간 미치긴 했지만 의외로 안전한, 그러니까 그, 그런 대로 이제 이 협곡을 지나가는 사람들한테는 그래도 예, 이렇게 보호수단을 제공해 주는 거니까 그것도 너무 무리한 요구를 하진 않고요.
Titan Base calling. All outposts report.
약간 방법이 미치긴 했지만
Outpost one reporting. All clear.
Outpost three reporting. All clear. Outpost two reporting. Been seeing those lurkers again. I sent Brother Leary to investigate, but they disappeared. Couldn't find them.
초소 번호가 있으면서 초소를 그, 그거 하죠.
Report noted. Outpost two, stay alert.
어, 보고 막 이렇게 하죠.
ten four Titan Base.
일 번 초소, 이 번 초소, 삼 번 초소까지 있습니다.
Outpost two out.
Titan Base, this is Outpost one. Come in.
Go ahead, Outpost one.
Yeah, I need a replacement for Brother Ferris. He went to the Great Glow, defending a party of merchants from raiders.
봐봐요.
May Titan bless his passing.
레이더들로부터 상단을 보호하다가 위대한 광명으로 떠났다.
Indeed, Outpost one. May he become one with the Great Glow.
저 떠났다는 게, 예, 자폭했다는 거예요.
Sending you Brother Camisa Roja as a
걔네들 안 싸워. 네, 싸우는 게 아니라 그냥 자폭해, 가서.
ten four. Outpost one, out.
<laughs> 이제 수수께끼 사나이라는 애가 이제, 어, 가까이 와가지고 이제 말을, 음, 거는데요. 수도승 놈들을 피해야 된다고 하면서. 얘는 이제 이 협곡의 다른 세력인, 어, 이제 민병대인데요. 무슨 민병대더라? 어쨌든 민병대인데, 여기에 총 세 개의 세력이 있습니다. 레이더들. 그러니까 일종의 레이더들이니까 이제 레이더들과 수도승들, 그리고 이 민병대인데, 레이더들은, 어, 수도승의 보호를 받는 레이더들과 보호를 받지 않는 레이더들이 있어요. 수도승을 레이더라고 하더라도 조공을 바치면, 어, 수도, 보호위 대원이라고 해서 이제 수도승을 보내주고, 그 수도승은, 어, 가지고, 수도승을 가지고 있는 레이더들은 수도승을 데리고 있지 않는, 어, 여행자들을 마구 습격해도 제재를 받지 않습니다. 수도승들한테. 이제 왜냐면 호위대원을 가지고 있다가는 명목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어, 가, 둘 다 가지고 있다. 여행자도 가지고 있고 레이더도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못 본 채 합니다. 너 가지고 있구나. 잘 지나가. 그래. 너도 있구나. 그래 그래 하면서 이렇게 지나가게 돼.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서로 한 방 쏠 수 있는 핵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어, 평화를 유지하는 듯한 뭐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되겠죠. 강력한 화력을 한 발씩 갖고 있, 있기도 하고, 그걸로 제어하는 집단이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 그걸 꼭 그건 불합리하다. 길 가는데 무슨 조공을 바치고 꼭 가야 되냐. 무슨 통행세 받는 것도 아니고 통행세 받는 거잖아요. 한마디로 말하면. 그러니까 그런 걸 불만을 가진 사람이 그냥 가기도 합니다. 그냥 가는 사람은 걸려서 레이더들한테 걸려서 예, 이렇게 호위병이 없구나 하면서 예, 공격을 해요. 아, 다이아몬드백 민병대죠. 좋아 좋아 아주 좋아. 만나서 반가워 레인저. 난 소위 안전지대에 위치한 어떤 단체를 대변하는 사람이야. 이른바 다이아몬드백 민병대라고 하지. 우리 함께 사고방식과 철학 몇 가지를 의논해보자고. 협곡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으니 여기 상황이 어떤지 잘 모르고 있겠지. 그거야 차차 알아가면 돼. 현재 상황이 어떻습니까? 지난 몇 세기 동안 쭉 이런 상황이 이어져 왔어. 우선 미친 수도승놈들은 이른바 타이탄 신전에 살면서 타이탄 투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숭배해오고 있지. 여기서 타이탄 신전이고, 예, 얘네들이 미친 수도승들이 예, 숭배하는 거는 핵미사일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어, 누워본 어리언님 어서오세요. 신전은 사실 오래된 미사일 격납고야. 그것도 실제로 핵폭탄이 들어있는 핵폭탄이라는 막강한 화력을 내세워서 협곡 사람들이 자기네들의 규율에 순응하게 하는 거지. 누구든 선을 넘었다간 빌어먹을 핵폭탄을 터뜨려서 협곡을 지도에서 지워버리겠다고 협박하는 거고. 자, 이런 협박으로 예, 그 평화를 유지하고 있는 거죠. 폭력으로 인한 평화죠. 하지만 그거에, 어, 지금 상황으로서 굉장히 잘 굴러가고 있, 있는 거기 때문에, 어, 다이아몬드 민병대는 어떤 단체입니까? 이제, 예, 수도승에 대해서 알았으니까 너희들은 뭐하는 놈들이야? 우리도 너희들처럼 보안관이야. 평화와 질서를 지키며 악, 약자와 무기력한 자를 착취하는 개, 하, 하려는 엑스엑스를 처단하지. 엑스엑스, 아, 레이더랑, 레이더라든가 노예상이라던가 미친 수도승이라든가 나쁜 녀석들 있잖아. 뭐 그래 그래? 몇 가지 남았대요. 질서? 그래서, 어, 다이아몬드백 민병대는 어떻게 협곡의 질서를 지킬 계획, 계획인 겁니까? 핵심을 찌르는군 레인저. 아주 훌륭해. 지금 당장 자세한 내용까지는 알려줄 수 없지만 내 지휘관이 타이탄을 제거할 계획을 세우고 있는 중이야. 문제는 수도승 내부자의 도움이 필요할 것 같단 말이지. 수도승들이 가장 신뢰하는 사람만이 해낼 수 있는 일이거든. 그래서 내가 보기엔 너희가 딱 인상도 믿을만하고 평판도 좋다 이 말씀. 남은 건 너희가 우리에게 능력을 입증해 보이는 것뿐인데.
다이아몬드백 민병대는 비밀주의 노선을 고집하고 있어. 이 협곡에 그 누구도 우리가 어디에 기지를 꾸렸는지 몰라. 우리도 그 편이 좋고 말이야. 우리가 기지 위치를 비밀로 지키는데 정말 오랜, 정말 엄청난 공을 들였는데 너희가 우리 본부를 찾아낸다면 임무 수행 능력이 충분한 적임자라고 볼 수 있겠지. 라고 하고, 어, 저 이거 초회수 할 때 겁나게 혼자 찾았습니다. 이거 안 했어요. 어, 이 아청꾼 개병가 이걸 안 찍어가지고, 예, 안 찍어가지고 겁나게 찾아 헤맸어요. <laughs> 그래서, 예, 이 화술을 하면 있으면, 그렇다고 해서 화술이 있다고 해서 뭐 바로 찾는 건 아닌데, 저도 찾아 헤매다가 이제 발견했습니다. 이거 없어도 발견할 수 있어요. 흐, 내 말이 맞는 것 같군. 우리의 본부 대문까지 오더라도 그걸로 능력을 입증했, 입증했다고 할 수 없으니. 좋아, 이렇게 하자고. 이 열쇠를 받아. 개수대는 표식이 보이면 사용하면 돼. 그럼 문이 열릴 거다. 자, 이러면서 다이아몬드백 민병대 쪽에 퀘스트를 받, 받지만 꼭 저쪽으로 갈 필요 없어요. 저걸 받았다고 해서. 일단 상황을 알아보기 위한 대화였다고 보면 됩니다. 사실 다이아몬드백 민병대의 정체는요, 어, 레이더들보다 좀 더 조직화되고, 어, 좀 더 악랄한 애들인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악랄하게, 악랄하다는 게 생각이 좀 더 많고 계획성이 있는 레이더 조-, 단체라고 보면 되죠.
Ahoy there, weary traveler. This is Werewolf Wally, ow, howling at you from radio station K P O W in the heart of downtown Demanta.
안녕하십니까 칠십이 학년 친구들. 나는 디몬타의 중심지 케이피 오더블 방송국에서 울부짖는 늑대인간 월리라고 한다네.
Are you tired, hungry, lost in the trackless wastes of the waste?
피곤한가? 배고픈가? 황무지 어딘가에 길을 잃었는가? 그래, 에로지나 데몬타로 어쩌고 저쩌고.
Then point your tired tootsies toward the friendliest little town in Arizona, Demanta.
그렇대요. 예, 일단 어, 다이아몬드백 민병대는 별로, 아, 이거 겁나 어렵네. 삼십오 퍼센트인데 이게 되려나? 그냥, 어, 됐다. 다이너마이트로 그냥 폭파시키고 갈 생각도 있었는데. 자, 일단, 예, 얻을 수 있는 부분은, 예, 다 얻어가고요. 어, 나 총알을 잘못 준 것 같다. 메시타. 무슨 거미, 이게 뭐, 뭔 옷이야, 이거? 무슨, <laughs> 무슨 실대기를 엮어놨나? <laughs> 망사, 망사옷이야, 망사옷. 전혀 방어력이 없어 보여. 일단 저장하고요. 이제 여기서 두 가지 길이 있는데요. 여기도 지금 먼저 여기 지금 퀘스트가 하나 있어요. 이 부분에. 근데 이 부분의 퀘스트를 먼저 발동을 해놓으면 발동을 한 순간, 예, 제가 달려가서 죽어요.
Titan Base, this is Outpost two.
근데 죽지 않게 하기 위해서 미리 달려와서
Come in.
Go ahead, Outpost two.
어, 얘네를 죽여놔야 됩니다.
ten four, Titan Base. Saw our lurkers again.
그리고 이 지금 라디오 계속 나오는 건 들어보면 어,
And again. Nothing there when we went to look. You know, I'd really appreciate it if you sent out a full team to investigate.
어, 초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계속 이야기하고 있죠.
Sorry, uh,
ten four. Making me nervous is all.
well, keep up your reports and we'll keep logging.
예, 뭐 별로 어려울 것 없는 전투들이니까
ten four, Outpost two, out.
예, 가볍게 가볍게. 어우, 빨리 와 임마. 너무 멀면은 애들이 정확 무기 숙련도를 잘 안 찍어가지고 잘 못 맞춘다. 어느 정도 가까이 와라. 그래 그래. 단발 한 발로 죽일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얘를 죽이자. 자, 한 발 쏘서 죽이고 얘도 한 발. 크리티컬! 예. 단발로 쏴서 죽이고요. 추천 남자님 어서오세요. 어우, 오늘도 이렇게 찾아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반갑고 감사합니다. 여기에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지, 없지. 어, 없지. 여기 올라와서 이렇게 쏴도 되지만, 예, 뭐 그럴 만한 애들은 아니죠, 사실. 여기 올라가려면 애들 좀 많이 걸리거든요, 시간이. 자, 가는 길에 이런 건 다 부셔서. 반가워요. 땅속에 있는 상자까지 발견하고, 역시 탐색 스킬이 예, 십 포인트를 다 찍었기 때문에 변색된 철제 부분에 작은 부엉이 그림이 새겨져 있다고? 부엉이 그림? 부엉이는 누구 표식이야?
예, 굉장히 재밌죠. 사실 초반부를 약간 어렵다고 느끼신다면, 예, 제 유튜브 영상 초반부만 보시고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실, 어, 자세하게 읽어보면서 즐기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목적이라기보다, 어, 재미이기 때문에. 오! 너를 위한 템이다, 야. 스카치 뭐야? 너를 위한 템이 나왔어. 섭리의 눈. 금골기와 자물쇠 따기가 일씩을 올려주죠. 자, 네, 나머지 쓰레기도. 예, 근데 보통 금고를 먼저 스킬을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금고가, 어, 좋은 게 더 많이 들어가 있거든. 일단 조정력이 떨어지면 행동 점수가 일이 떨어지고, 그러면은 팔 점이 되고, 그러면은 이게 사 점이니까 두, 두 발에 움직이지 않았을 때, 음, 두 발 쏠 수 있는데, 어, 일 점을 추가한다고 해도 구 점에서 십 점이 되니까 그래도 두 발 쏠 수 있고, 어차피 두 발밖에 못 쏘니까 이거를 해도 아무런, 어, 그게 없겠네요. 그래서, 예, 일단 행동점수 일 점을 손해보지만 전투에서 있어서 손해보는 거 아니에요. 왜냐면 움직일 때 행동점수가 한 칸 움직이더라도 엄청나게 많은, 처음 움직이는 거는 움직이는 것 자체가 처음에는 행동점수를 많이 잡아먹고, 그러니까 한 칸 움직이는 거, 그리고 그 다음부터 이제, 예, 적게 움직이지. 그래서 어차피 한 칸 움직이는 거는 행동 점수가 일 포인트가 들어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해도, 오, 이건 뭐야? 무게추잖아. 아무 쓸모가 없잖아. 버려. 랄랄랄라.
Hey, uh, Hepcats, this is Werewolf Wally with a message for all you scavengers out there.
자, 이쪽의 길을 깔-, 깔끔하게 해놔야 됩니다.
Searching for scrap heaven? Well, you found it. Ow!
아우!
Our little town sits in the ruins of the cheapest Montana.
야, 뭐 여기 뭐 벌크로소리 탱크 같은 놈들이 있는데 얘네들 이제 많이 상대해봤잖아. 예, 느리고 피통 많고 느려가지고 정확도도 아주 잘 나오는.